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. 정말 좋겠네.
이거 언니도 없을 때 찍었으면.
아 나 진짜. 여러분 여기는 종로입니다.
저희 지금 이제 방역 수치를 위해 수칙.
가락가락가락
어떻게 쓰는지 다 볼 거야. 좀 가락가락 하시는지.
가락가락가락
자, 갑니다.
예. 고르세요.
맞아요.
아,
예. 가시죠.
일단
곱창볶음하고 국수?
아, 네, 저희 우동?
국수. 아 우동. 어, 우동.
하나씩? 하나씩? 그럼 저희 국수 하나, 우동 하나, 그리고 곱창볶음 하나, 그리고 술은
소주
또 오늘도 참이슬 이렇게 봐요.
네, 참이슬이랑 맥주 뭐 있어요?
참이슬.
아, 그럼, 그러면 참이슬이랑 테라요.
아니 오늘도 나오는 그 <laughs> 시그니처 댄스.
시, 시든.
맛있을 때 나오는 시그니처 댄스.
그럼 안 먹었는데 벌써 맛있잖아.
댄스 댄스. 그냥 감사합니다. 갤럭시. 아 오뎅 너무 맛있다.
아니 진짜.
겁나 치명적이네 이분.
오뎅으로 가려드릴게요.
Nope, nope, nope.
제 거랑 겁나 비교되는. 어?
당면 들어갔어.
그 사람은 원, 원컵 반에
그렇지. 원샷 가는 거지.
아, 좀 약간
내가 되지 않을 거라 생각하고. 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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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그냥 제 개인 인스타 좀 찍고.
야, 라면 하나 내가 썰어서 라면이 맛있어.
감사합니다.
헐. 어, 어, 앞접시였어. 음. 아 이모 왜 자꾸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? 진짜 미쳐버리겠네.
어...
미쳐버리겠네 진짜.
추워버리겠네.
이모가 준 라면.
라면.
라면, 라면.
라멘.
계란도 있어.
그리고 와 미쳤다.
아, 소금 안 딱 그러면.
와, 와.
대박. 왜 이렇게 애니가 잃어버려. 대박.
우리에겐 더 마실 이유가 생겼어 지금.
빨리.
나 진짜 면 덕후라서 라면 너무 좋아해.
어 저도 진짜 라면은 진짜 좋아해요. 진짜 짠할 거예요?
예.
나 진짜 깜짝 놀랐어. 어떡해.
아니. 아니 나는 어, 어디서 이렇게 맛있는 냄새 나지 하고 계속 봤는데 우리한테 오셨어 진짜.
그니까 깜짝 놀랐어. 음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잘 먹겠습니다.
아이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, 아유.
식으면 맛 어때? 빨리 먹으래.
빨리 먹. 이거 먼저 먹을까요 그러면?
예, 드시죠.
아 진짜.
아 이모가 우리가 계란말이 타령한 거 들으셨나 봐.
리사의 계란말이, 사랑의 애정의 계란말이.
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야.
계란말이 계란말이 게.
김치국 김치국 김 김치국 몰 이거 이거, 이거 알죠?
어, 어 이건 알아요. 그게 그게 끝 아니에요?
이거 아카펠라 가는 거잖아.
음.
아 이게 아, 모르나 봐요.
오이 마사지 오이 오이 마사지 오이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계란말이 계란말이 아 그니까 그래 그게
저 어? 어 이거까진 몰라요. 어. 아 근데 이게 약간 지역마다 다르더라고요. 계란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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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게 게 게 게 계란말이 이- 이런 게 있더라고요.
어어 그게 그 위키미키 메인 메인 그 멤버들이 둘이 싸우더라고 계란말이 요야 계란말이 개야 막 이러고 싸우더라고
여러분들은 알고 계신가요? 전 모릅니다.
김도현 아 장도연인가 김도현이랑
장도연의
아 장, 아 김도현이랑 김도현이랑 그 누구죠?
취한 거 아닙니다.
그, 아 최유정 아 걔네 둘이 그런 거
맛있어요?
저기 먹방 찍는
음.
아 이미
영화 보고야 아니 계란말이 개가 맞잖아요?
음.
아, 돼요.
개 개. 그래서 그, 그래서 결론이 뭐예요?
그냥 맛있어요.
결론은 맛있다.
이게 결론. 아 그렇죠 저 그런
결론은 맛있다.
나도
거.
자, 어서
먹을래.
맛있어요.
드시지요.
뜯어먹어야 돼요. 아,
그대의 눈동자에 Tears.
컷, 컷, 이거 하시죠. 자,
소리가 안 나.
AS.
어 창피해.
잘 나온다.
이거 아이폰 몇이에요?
11이요.
아, 아이폰 11 정도 되니까 화질 좋,
오.
아.
아, 이제 이제 저 12로 갑니다.
좋다.
저분 좀 맡겨, 저분 좀 어떻게 좀 해줘요.
아니, 저는 진짜,
이분. 이분 좀 어떻게 해줘요.
끼 뿌리고 난리도 아니네.
아니, 너, 넣겠어요.
이러니까 솔로라고 해야지. 진짜 솔로.
귀여워. 아, 귀여워.
저도 알아요.
뭔 개소리야! 아니면 계속 그렇게, 계속 그렇게 해야 잘해.
짠.
짱.
막장.
신선이죠. 짠.
파이널.
한 잔.
와인 한 잔. 오, 오, 근데 진짜 잘 나와.
전에 내가 나왔어.
다 먹었어요. 이제 갈 거예요.
너무 맛있다. 야, 쏜다, 쏜다, 쏜다. 쏜다, 쏜다, 쏜다. 아, 쏜다, 쏜다, 쏜다.
근데 이미 다 몸에서.
아니.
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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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밖에 너무 아파. 예. 응급실, 응급실, 응급실. 여러분, 저 뿌듯합니다. 방금 어떤 남자가 지나가면서 그랬어요. 뭐야, 쟤네 유튜버야? 예, 맞습니다. 유튜버예요.
예, 유튜브 맞습니다.
야, 나도 데려가! 예. 누가 부끄러워했어? 누구야? 안녕. 안녕. 예.